K five 이천십육 년식 G four ND 차량 로커카바를 오픈했습니다. 오일 순환이 안돼서 그런지 몰라도 오일 범벅이네요. 심각한 수준입니다. 엔진오일 교환 시기 놓치지 말아주세요. 로커카바 안쪽입니다. 아, 이게 무슨 일인가요? 오일 범벅입니다. 아, 오일이, 오일이 좀 묽어져야 오일 순환이 잘 되는데 이 차는 엔진오일 교환을 안 해준 것 같습니다. 오일이 딱딱하게 굳었고 오일 펌프 쪽에서 오일 순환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오일이